우리의 신앙생활의 답, 저는 답을 얻었어요. 그 답이 뭐냐? 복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왜 복음이냐? 왜 특별히 부활을 이야기해야 되느냐? 하는 주제와 두 번째, 왜 반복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부활을 만나고 내 자신과 가족과 저의 모든 삶의 주변이 행복해졌고 또 저의 목회와 사역에 답을 갖게 됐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주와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이 본래부터 우주를 창조했기 때문에 만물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 자신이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확실하게 증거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하나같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으로 섬기기 시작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도마 아닙니까? 도마가 의심이 많았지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딱 목격하는 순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하고 그는 즉시로 주님의 뜻대로 평생을 살아가는 일꾼이 됐어요. 12제자 다 마찬가지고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도 마찬가지고 초대교회 귀한 성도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면서 부활하신 뒤에 예수님의 모든 말씀, 성경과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믿게 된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게 되는 신앙인은 그 신앙 점수가 100점이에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은 다른 거 따질 필요가 없어요. 잔소리가 필요 없어요. 100점짜리 신앙이 즉각적으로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진짜 주인인 사람은 부부간의 사랑과 순종을 나눌 수밖에 없고, 자식이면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할 수밖에 없고, 부모도 자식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봉사해라, 헌금해라, 새벽기도 나와라, 다 잔소리예요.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다 끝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는 비결은 예수님의 부활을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셨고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음을 믿습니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사도행전 17장 30절 31절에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믿을 만한 많은 증거를 주셨어요. 근데 결정적인 증거가 뭐냐? 부활입니다.
부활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신 하나님을 명명백백하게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부활을 붙잡는 순간 살아계신 분, 주인이신 분, 다 이루신 분, 이것이 너무나 쉽게 믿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고수는 한방이다 이런 말을 해요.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마귀가 진짜 고수예요. 타이밍을 알아요. 첫사람을 붙잡아야 그 후손들을 다 붙잡는다는 걸 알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와와 아담을 속여서 선악과를 먹게 했어요. 네가 하나님 된다라고 하는 이 기가 막힌 거짓말을 통해서 자기 수하의 온 인류를 싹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더 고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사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복음을 통하여 그분을 믿는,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이거를 믿을 수밖에 없게 하는 거예요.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지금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눈을 흐립니다. 흐리게 합니다. 혼미케 한다 그랬어요. 커튼을 치는 거예요. 블라인드를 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4장에 보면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마귀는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진리, 복음을 삭제하든지 가리든지 모자이크 처리하든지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해요. 이 복음의 영광을 가립니다. 마귀가 가린 것은 첫 번째 부활이에요. 복음은 십자가와 부활인데 부활 쪽을 모자이크 처리한 거예요. 부활절날 잠깐 부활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고 십자가에만 집중하게 했어요. 지금 앞에 십자가가 있고 교회 지붕에도 십자가 있고 목걸이도 십자가고. 근데 부활은 부활절날 하루, 그날 부활에 대한 찬양하고 부활에 대한 말씀 듣고 싹 지나갑니다. 십자가만큼 부활을 강조해야, 균형 있게 중요하게 여겨야 온전한 복음이 되면, 온전한 복음이 되면 예수님은 나의 구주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 저절로 되는데 이 부분을 모자이크 처리하고. 예수님이 그랬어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뭔가 새로운 표적을 또 보고 싶고 새로운 표적을 경험하고 싶고 그래서 뭔가 믿으려고 접근하지만은 그걸로 안 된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또 다른 많은 표적을 요구하지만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에게 보일 표적이 없다. 그건 무슨 뜻입니까? 요나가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는 이 복음의 사건만이 우리에게 참된 표적이고 결정적인 표적이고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표적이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차별화되는 것도 부활밖에 없어요. 다른 종교가 모든 걸 다 흉내냅니다. 그러나 부활은 흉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차별화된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섬길 때 그때부터 삶의 혁명이 일어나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은 바뀌는 거예요. 왜냐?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 바뀌는 거예요. 바꾸고 싶지 않아도 바뀌고 저절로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주인만 바뀌면 다 바뀌는 겁니다. 또 부활은요, 전망대예요. 전망대에 올라가면 그 인근 전체가 다 탁 트이게 보이잖아요. 부활의 동산에 올라가면, 부활의 전망대에 올라가면 우선 십자가가 정확히 보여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하나님이셨구나. 창조주인 하나님께서 나의 죄 문제를 위해서 대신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깊이 알게 되고 천국이 보이고 지옥이 보이고 하나님의 모든 약속과 말씀을 믿게 됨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로 왜 반복을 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왜 반복을 해야 되는가? 진리를 선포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의 복음, 왜 반복이 필요한가? 예수님께서 지상명령을 하실 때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라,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반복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어요. 지키게 하라고 하는 것은 마치 예체능 과목과 비슷한 거예요. 예체능 과목을 수련하는 학생이 반복 없이 우수한 체육인이나 연주자가 될 수 있겠어요? 반복 없이. 이건 전혀 꿈도 꿀 수 없는 거예요. 그냥 가르치라고만 했으면 반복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어요. 지켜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도 보면은 3년여 동안 제자들에게 무한 반복적으로 훈련을 시켰어요. 믿음을 연단시키고 반복적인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냥 그것이 삶이 되어야 되니까. 근데 오늘날 기독교의 가장 큰 약점이 있다면은 반복을 무시하는 거예요. 반복의 중요성을 놓친 겁니다. 어느 때부턴가 목회가 아는 것을 알려주는 것을 목회로 생각하게 됐어요. 이게 아닌데, 목회는 믿는 바를 믿게 하는 것이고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목회인 줄로 믿습니다. 믿게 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데는 필수적으로 반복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는 반복을 놓친 거예요. 담임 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설교 시간에 지난주에 했던 설교를 반복하거나 얼마 전에 했던 예화를 반복하면 회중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 목사님 게으르구나. 우리 목사님 준비를 못하고 있구나. 우리 목사님은 우리를 무시하는구나. 우리 목사님 좀 무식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 생각이 회중들에게 들면 목사는 쫓겨나잖아요. 그게 아닌데 믿는 것을 믿게 하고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반복이 절실한데 반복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치명적인 약점이 된 겁니다. 어떤 학생이 코치한테 혹은 자기를 예능을 가르치는 선생님 앞에 와가지고 코치님 혹은 선생님, 저한테 반복해서 말하지 말고 저를 훌륭한 체육인으로, 훌륭한 연주자로 키워주세요. 그렇게 얘기한다면은 무슨 수로 그 학생을 지도하겠어요? 수만 번, 수십만 번 반복해야 겨우 될까 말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도 반복하라고 그랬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한 설교를 봐도 그 당시 뭐 성경이 있어봤자 모세 오경밖에 없었거든요. 많지 않아요. 이 말씀을 너희 자녀들에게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항상 이 말씀을 강론하라 그랬어요. 하루면 다 끝나는 말씀이에요. 지식으로 치면. 모세 오경 하루면 끝나요. 하루 그냥 지식적으로 알라는 게 아니라 지키라는 거예요. 지키라는 거. 삶의 인격화, 신앙화, 그리고 생활화가 될 때까지 무한반복적으로 강론하라, 그런 뜻입니다. 원래 신앙생활은 처음부터 반복이었어요. 기도도 간구하라 그랬습니다. 간구는 반복하는 것입니다. 반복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약점이 많아요. 네, 특별히 신앙 부분에서 세 가지의 약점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는 안 보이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미숙합니다. 안 보이는 대상에 대해서 참 우리는 둔감해요. 보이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제대로 보는 게 아닙니다, 사실. 안 보이는 세계에 대해서는 더욱더 미숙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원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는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셨음을 확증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부활을 반복하면, 복음을 반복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과 똑같이 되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또한 우리에게 미숙한 것은 내가 주인 되어 살아왔던 삶을 누군가 예수님이 주인 된 삶으로 주인의 전환, 주인의 변화가 너무나 이게 쉽지 않아요. 말로는 쉬워요. 우리가 주님, 주여, 주여 쉽게 하지만은 삶의 주인이 되는 거는 반복이 필요합니다. 반복이 필요해요. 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인류 역사만큼이나 사람들이 주인 노릇 해왔고 우리 나이만큼 내가 주인 노릇을 해먹었는데 한두 번 복음을 듣는다고 주인의 문제가 쉽게 바뀌겠느냐. 성령께서 도와주시지만 반복적으로 내가 다시 그 자리로 돌아왔을 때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제대로 신뢰하고 순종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복이 필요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로는 주여 하지만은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러나 복음을 반복적으로 묵상할 때 성령께서 주인의 바뀌었음을 깨우쳐 주시고 예수님의 주인 되심이 더욱더 행복하고 풍성한 삶임을 알려주시고 그 삶으로 내가 전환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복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반복해서 훈련시켰잖아요. 반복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미숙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이루셨는데 다 이루신 그 놀라운 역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반복적으로 복음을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은혜가 내 것이 되는 겁니다. 확신이 오는 거예요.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에서 그리스도인의 실상을 말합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그건 허상이라는 거예요. 실상은 유명한 자요. 우리가 가난한 자 같으나 이건 허상이라는 거죠. 우리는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사람이다. 이게 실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이건 허상이에요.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이게 우리의 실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마귀는 이 세상의 풍조는, 세상의 문화는, 세상의 가치관은 그래, 나는 무명한 자야. 나는 가난한 자야. 나는 아무것도 없어. 이런 압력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복음을 통해서 이루신 우리가 유명한 자요, 부유케 하는 자요, 다 가진 자인 것을 확신케 하는 것은 복음을 반복적으로 묵상할 때 그것이 확신이 되고 실제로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가 이 복음을 홀대했어요. 복음을 너무나 소홀히 여겼어요. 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 예수님 믿을 때 그때 써먹는 일회용 그런 복음이다. 복음은 초보용이다. 초신자들 새신자 과정 1단계에서 배울 내용이다. 어쩌다가 구원의 확신을 가질 때 좀 필요하겠다. 그리고 좀 신앙이 컬컬할 때, 첫사랑을 회복할 때 그때 좀 필요하겠다.
그리고는 나하고 상관없이 내가 전도할 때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나 필요한 것이 복음이다. 이렇게 착각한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복음을 완성할 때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희생해서 목숨까지 바쳐서 만든 작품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모든 것이고 모든 문제의 해답이고 만능 열쇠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복음을 사람들은 무시하는 거예요. 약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이 복음, 십자가와 부활, 온전한 복음을 다 붙잡고 마음의 큰 평안과 기쁨을 소유하게 됐어요. 너무나 감사한 것은 거룩함이 왔습니다. 아, 이게 진짜 거룩함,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 이것이구나라고 하는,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도 거룩할 수 있는 그 거룩이 저에게 왔어요. 우리가 이 반복이 왜 필요하냐면은, 참 우리 사람은요, 스스로 속는, 자기도 모르게 속는 그런 영역이 참 많아요. 진리를 끊임없이 반복할 때 어느 날 성령께서 조명해 주셔서 내가 속고 있었던, 내가 잘하는 줄 알았는데 잘못이었구나, 이런 부분들을 깨닫게 하고 버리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하나님을 제일 사랑한다고 했던 그들, 아직도 자기가 주인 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내가 주인 된 이 죄가 바로 마귀와 똑같은 죄인 거예요. 가장 무서운 죄, 지옥 가는 죄, 그 죄가 도둑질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주인 된 이 죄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그게 바로 지옥 가는 죄입니다. 이 죄를 들키게 하고, 이 죄를 보이게 하고, 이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복음을 반복할 때, 부활을 묵상할 때, 그분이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신 것을 믿게 될 때, 나의 주인의 삶에서 예수님이 주인 된 삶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죄악 세상을 만들고 무엇보다도 사망 권세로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었어요. 일생을 죽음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이 되게 했어요. 이런 마귀의 모든 역사, 마귀의 궤계를 단번에 깨부신 것이 뭐냐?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을 믿으면 살아계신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믿게 되고, 그분을 주인으로 믿게 되고, 그리고 사망 권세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부활을 믿으니까. 아멘. 이 신앙이 되는 거예요.